네, 안녕하세요. 메이크업하는 남자 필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메이크업하는 여자 지은이에요.
오늘은요, 인간 꽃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
인간꽃 메이크업이 뭐죠?
꽃 오브제를 얼굴에 붙여서 좀 아주 예쁜 메이크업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꽃이 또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화사한 느낌 플러스 꽃 오브제예요. 보라색도 있고 핑크 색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오브제를 얼굴에 붙여가지고요, 메이크업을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.
이렇게.
<laughs>
코봉이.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저를 꽃으로 만들어 주실 건가요?
예쁜 플라워메이크업 지금 시작할게요. 크림 타입의 블러셔를 통해서 오늘 베이스 컬러를 잡아줄 거예요. 눈도 발라주고 블러셔도 발라주도록 할 거고요. 크림 타입을 이용해서 약간 러블리한 느낌을 먼저 살려주도록 할게요. 블러셔는 조금 더 평상시보다 더 진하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립 또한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. 립은 리퀴드 타입 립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크림 타입 섀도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좀 갈아 쓰는 타입인데 갈아서 쓰게 되면은 입자가 큰 펄을 사용할 수 있어요. 베이스 메이크업은 끝났고요. 오브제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예!
꽃을 붙일 때는요, 속눈썹 풀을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. 스파츌라에 덜어서 꽃이 조금씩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. 제 포인트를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인간 꽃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꽃 오브제를 활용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?
예쁜데요?
예쁘죠? 그래서 꽃 오브제 이렇게 가끔 추억을 만들 겸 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